일단 간단하게 시작을 합시다. 일단은 이게 보면은 이게 여러분들 이게 사람의 심리를 잘 보세요. 이게 무조건 요쪽으로만 있는 애들입니다. 잘 보세요. 그자잉? 그자잉? 압도적으로 요쪽이 많자잉? 오케이. 왜냐하면은 애들이 그 심리상 그래요. 여기 좁잖아. 그럼 여기에 당연히 몰릴 거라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로 가면은 오히려 잘 죽는단 말이지. 왼쪽으로 가면은 절대 오지 않는다. 봐봐, 봐봐. 뗏목에 한 명도 안 온다. 네, 카우엘도 안 올 수도 있는데 뗏목에 일단 무조건 안 와. 잘 봐요. 진짜 무조건이다 진짜. 네, 진짜 있잖아? 아, 손모가지 걸게. 잘 봐, 잘 봐. 진짜. 봐봐, 보세요, 보세요. 자, 봐봐.
다라리라라. 사쿠라네?
자, 봐봐. 자, 뗏목에는 없잖아. 그지? 응? 뗏목에는 없어. 네, 뗏목에는 없기 때문에 윈, 에헤이, 아주 그냥, 저것은 AI일까요? 사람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연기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거든요? 아니네요. 그냥 AI였습니다. 어이구, 무더워요? 잘 가세요. 잘 가고. 아, 확인해줘야지. 요때 한번 이제 올 타이밍 됐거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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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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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나 없나 한번 확인 하면서 막 확인해줘. 확인해줘. 없어, 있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자, 어디 있어. 자, 찾아봐, 찾아봐. 그냥 둘러봐. 둘러보면 나오는 거야. 그게 인생이야. 자, 봐봐. 없어, 있어, 없어. 보급이네? 가자. 그냥 가버려. 지금 가버리면 지금 누구도 못 먹거든. 지금 봐봐. 지금 동선상 절대 없어. 이거. 그지, 그지? 이거 절대 없거든, 이거. 지금 가면은 무조건 내 거야, 이거 진짜. 어디였어? 어디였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오케이, 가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그냥 고민 따윈 없어. 그냥 가. 아유, 층간소음 심해, 이거. 아, 이거, 님들 그거 알죠? 예전에 사녹이, 이거, 이 풀숲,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숨어있으면은 저기였는데, 그 리메이크 되면서 사라졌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롤백 사녹이 그리웠던 거 맞음. 이 원래 사녹이. 근데, 뭐 리메이크 사녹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예. 지금 와서 말 바꾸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나쁘진 않았다고, 그냥.
네, 뭐 나쁘진 않았어. 롤백 사녹이 좀 더 AI가 많이 내렸네 근처에. MG3? MG3? 안 써. 안 씁니다. MG3. 저리 가세요. 여긴데? 와, 와, 예쁘다, 예쁘다. 그지, 그지? 겁나 예쁘다. 와. 요건데? 요거제. 요거. <gasps> 야, 여기도 겁나 예쁜데? 요거, 그지? 나왔다. 사람이다, 사람. 아이, 잘 가고. 무빙이 사람 같았는데? 아닌가? 아, 몰랑. 난 몰랑, 난 몰랑. 그냥 가버려. 그냥. 여기에도 있었고, 여기에도 AI 있었는데, AI인지는 모르겠어요. 요즘 AI 연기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 숨어 있어버려. 그냥 무서워, 무서워. 그지? 또 걸렸다, 또 걸렸다. 자, 이러면은 사냥을 조금 나서도 되거든요. 자, 어디 있느냐? 자, 여기 건너편에 있을 텐데, 잡을 각이 안 나오네요. 예. 오, 예쁘다. 오, 야, 야, 진짜 예쁘다. 그죠? 와, 우와, 막, 씨, 와, 미쳤는데, 막. 일단은 이게 카베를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운영이 기억나는데, 이거 카베 운영을 기억이 나버렸어요. 이게 치코리타, 중앙 치코리타로 가야 해, 이거. 저도 지금 갑바 3뚝 3갑이거든요? 이 스킨 빼버려, 이거. 봐봐. 됐다. 와, 씨. 미쳤다. 이게 원래 길리든 프라이팬 빼야 하는데, 예, 프라이팬 빼다가 빵댕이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툭 튀어나올 리는 없기는 해, 사실. 이 루트를 이용할 리가 없어. 이용한다는 거 자체가 이상한 거야. 잡을 수 있어, 그러면. 허. 근데 지금, 지금 위험 3단계인데, 지금? 화장실. 아, 근데 AI한테 걸리면은 맞아 죽는데. 아, 배그할 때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사람이요? 랭커요? 프로요? 아니요. 화장실 갔을 때 나타나는 AI요. 개무서워요. 걸리면 즉사예요. 어! 어! 어, 잠시만. 빨리. 아무데나 숨어. 아무데나. 아유, 진짜. 잠시만. 살려줘. 빨리 갔다 올게.
잠시 후.
아, 뭔 일 없었죠? 오, 왜 레드 존 일이 있었네? 죽었어요? 오, 에반데? 나 죽겠는데요? 자리를 못 잡겠다, 자리를. 자리를 못 잡을 것 같아. 빨리, 빨리 가야 해, 이거. 빨리 가야 해. 야, 물 빠지면 여기로 잡힐 거 아니야. 파라다이스 근처, 그지? 그럼 약간 시야가 따이면서도 애를 잡을 수 있을 만하고. 그리고 약간 치코리타. 요 정도면 잘 따신 거지, 여기서. 어머. 여기 있었다는 거 체크하고. 치코리타 할 때는 급하게 쏘면 안 돼요. 확실할 때, 알지? 그러니까 일단은 보면은 여기 요쪽 라인에 애들이 좀 많이 몰려있고 AI도 있고 사람도 되게 많아, 일단은. 내 뒤쪽 라인에 아까 되게 많이 내렸었잖아요. 요쪽은 많이 없었으니까 요쪽은 여기가 끝일 거야. 아까 하틴에서 온 애들 몇 명 약간 하면은 여기 있다 가죠. 여기가 제일 많을 거야, 내가 보기엔. 요 집단지 여기가 애들이 올라오면서 여기 애들이 좀 많을 거고, 그리고 요쪽에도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도로 라인 기준으로 애들이 겁나 많을 거란 말이야. 여기 일단 만석이고 요 위에 라인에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만 경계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여기 경계하고 나머지는 다 여기 있으니까 여긴 체크할 필요 없고 이렇게. 오, 뒤에 차 왔네? 그럼 이제 여기도 왔다. 이 정도 알면 되지. 그지? <gasps> 자기장 이게 어우, 야, 완전 파라다이스인데? 이거는 이거 어차피 중앙이 이거거든요? 이게 중앙이 어차피 파라다이스란 말이야. 근데 내가 여기서 잡고 만약에 들어가면은 얘가 암살한 거 아니야? <gasps> 그러면 조심해. 근데 일단 잡고 갈까? 잡고 가는 게 뒤치기에는 좀 저기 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양각 당하면 완전 조지는 구조라서. 그지? 파라다이스에서 맞고 그리고 뒤에서도 맞으면 이게 죽는 구조라서 잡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한 가가 완전 처리하고 가자. 그지? 요 왼쪽 애들이 그거일 거, 하틴 애들일 거고, 그리고 오른쪽에 얘네들이 그냥 윗동네 애들? 걔네들 여기 애들은 알아서 들어갈 거야. 여기 요쪽 라인이 되게 혼잡할 거네. 여기 애들이 이제 편안하고 우리 쪽이 이제 죽는 거야. 그냥 미치도록 싸우는 거야. 그냥 꽉 하면서 그냥 거의 고향이야 그냥. 왜 AI였네? 저런 AI들은 귀찮기 때문에 빠르게 총소리 냈기 때문에 바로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맞지? 다 맞다. 아, 근데 뒤에가 조금 불안하긴 하다. 아까 그 로니 타고 온 애 있잖아. 걔가 나를 잡을 순 있거든요? 아, 약간 애매해. 오는 순간 그냥 확 잡아버려. 외곽은 어느 정도 정리했고, 애들 이제 올 텐데. 아, 이거 만날 가능성이 크긴 해. 내 지금 위치가 좋은 위치가 아니에요. 어디서 나와서 죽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왜 길리슈트 먹었는데, 야, 진짜 미쳤어? 아니, 어허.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뭐야? 지금 보니까 AR 털 것 같은데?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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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할만할 것 같지? 아까 윗동네에 있던 AI, 그 AI래. 사람 빼고. 근데 윗동네에 있던 사람이 어디 간 거야? 어? 가능해? 아니, 윗동네에 있던 사람이 사라졌다고? 어? 어, 아까 걔네가 있어야 하는데? 어? 아니, 그리고 나 길리인데 왜 파라져 있어? 야. 에? 에? 님 뭐야? 아이템 내놔. 아니다, 먹지마. 어? 아, 여기 있고 아래 체크해줘야 하거든요? 경박사. 그러면은 클리어 같은데 내 쪽 외곽은? 그지? 이러면은 오른쪽 일단 있는지 확인하면은 약간 편해지긴 하는데, 저기 있고, 그러니까 요쯤에 있고, 얘가 M4거든? 충분히 가능하다. 닥스야, 알지? 애가 옥상 올라.
다 맞고. 제 입장에서는 왼쪽 오른쪽 약간 애매한 상황이었던 거야. 그지? 그럼 여기 없는 거 같긴 해. 그지? 아, 여기야? 아, 여기야? 아, 둘이서 먼저 싸워주게 기도를 해야 하는데. <gasps> 이게 뭐야? 아니, 예? 이게 맞아요? 여기 있다. 위치 파악 끝이잖아. 그지? 여기랑 여기네. 얘도 알고는 있을걸? 모른 척 한 거지. 소리 냈어. 끝났어 이미. 너도 내려와야 하잖아. 어? 왜 안 맞아 얘는? 얘는 왜 안 맞아?